켰어? 좋아. 응. 난 어흥이야. 우리는 사람을 모집하기 위해 신디케이트에 왔다. 이 영상을 본 신디케이트인들은 꾸물거리지 말고 얼른 우리 제작팀에 들어와. 늦으면 인원이 다 찰 거라고. 아, 맞다. 그리고 신디케이트에 갱단이 아주 많다고 하던데. 갱단을 소재로 한 영화가 특히 인기가 많고 상을 많이 받았다고 들었어. 그런데 아직까지 갱단 같은 건 전혀 만나지 못했어. 다들 어디로 간 걸까? 어이, 바보 스크립터! 갱단 녀석들이 도대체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 영화 산업을 꿈꾸고 있는 신디케이트 인재들의 적극적인 신청을 환영할게!
<laughs> 죽겠네. 문 열어!
다 돌렸어?
필름실에 불을 질렀어. 지금 건물 안은 연기가 가득해. 한동안은 빠져나오지 못할 거야.
하지만 그 설비와 비디오 테이프들은 우리가 몇 년 동안 노력한 결과인걸.
에이, 걱정 마. 디스시티는 매일 새로운 일이 일어나니까. 우리 둘만 있으면 분명 더 좋은 프로그램을 만들 수 있을 거야.
어. 거기 너희들도 얼른 떠나. 건물 안에 성격이 별로 좋지 않은 곤잘레스 가문 사람들이 있어. 이따 밖으로 나왔는데 우릴 못 찾으면 괜히 너희에게 화풀이할 수도 있으니까.
응? 여기 사람이 있었어? 어이, 너희들! 같이 재밌는 일 하지 않을래?
재밌는 일? 그게 뭔데?
흥미롭고 신나고 사람들을 기쁘게 하는 일. 너도 그런 거 좋아하지? 어때? 우리와 함께하지 않을래?
그런 재밌는 일에 어흥이가 빠질 수 없지.
좋아, 그럼 차에 타.
가자!
알았어, 재촉하지 마.
저기 있다! 거기서! 도련님을 돌려내!
꽉 잡아.
휴, 드디어 따돌렸다.
아는 사람들이야?
몰라.
에?
바깥에 멀뚱히 서 있길래 그냥 잡아서 태웠어.
그러니까 우리가 목숨을 걸고 도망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는 행인을 끌어들였단 거야?
아무 생각 없다니. 봐! 카메라를 가지고 있잖아. 우리가 보름 넘게 질질 끌고 있는 디스 영화제 촬영을 도와달라 하려고 했지. 게다가 봐봐. 다들 아주 재미있어 보이잖아. 내가 이런 사람들을 놓칠 리 있겠어?
마음대로 해. 어쨌든 그곳에 내버려뒀다가 곤잘레스 그 녀석들에게 당하는 것보다 나으니까.
잠깐, 너, 너... 너희 설마 그, 그 뭐더라?
흥, 눈썰미 좋네. 난 로프고 운전하는 애는 데이지야. 우리로 말할 것 같으면 신디케이트에서 쩌는 프로그램 데드로버 라디오의 진행자지.
저쪽은 아직 이름도 말을 안 했어.
오! 그럼 대스타인 거야?
맞아, 대스타지.
안녕, 대스타. 난 어흥이야. 이쪽은 내 짝꿍이고. 난 신디케이트에 온 지 얼마 안 됐어. 촬영도 할 겸 제작진을 모집하려고 왔는데.
제작진? 영화 찍으려고? 어떤 소재인데? 재미있어?
당연히 재미있지. 갱단을 소재로 한 영화를 찍을 거야.
갱단? 갱단이라면 내가 제일 잘 알지. 나랑 데이지는 오랫동안 갱단과 알고 지냈거든. 방금 우릴 쫓아오던 사람들도 갱단이야.
갱단 멤버는 다 그렇게 생겼구나. 언니들은 왜 쫓아온 건데? 언니들은 대스타잖아.
아, 나도 몰라. 아, 그건 그만 얘기하고 네 영화 얘기나 하자. 어떤 걸 찍을 거야?
아직 정하지 못했지만 몇 가지 생각해둔 게 있긴 해. 혹시 언니들
나랑 데이지도 껴줘. 그리고 데드러버 라디오의 전체 직원들까지. 재미있는 일이라면 빠질 수 없지. 이게 바로 우리 데드러버 라디오가 하는 일이니까.
나 대신 결정하지 말아줄래? 그리고 잊었나 본데 갱단에게 쫓기던 요 며칠 동안 우리 직원은 이미 다 도망가고 없어.
어? 그럼 우리 이제 빈털터리 회사야?
바로 그거야.
아, 괜찮아. 도저히 안 되겠으면 우리 데드러버 라디오도 영화 산업에 뛰어들면 되지. 기대된다, 데이지. 나 영화 촬영은 처음이거든.
문제는 이 제작진들 실력이 어떨지 모르잖아.
우리 엄청 실력 있어! 분명 대작을 만들어낼 거야. 디스 영화제에서 상을 받아 모든 사람이 보러 올 거라고.
좋았어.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촬영을 시작하자.
음. 너희가 잊었나 본데 우린 지금도 쫓기는 중이야.
걱정 마. 내가 너희를 지켜줄게. 그 누구도 내 제작진을 해칠 수 없어. 너희들은 그냥 내 영화 촬영에 협조해주면 돼.
네, 감독님.
응.